해외 지사를 두는 건데 그 지사를 여기 유통을 한번 드셔보세요.
요, 요 밑에 진짜 여기 다 진짜 양념도 다 했어요. 소스 다 했어요.
네, 이게 이십 불. 네. 오늘 로또 맞으셨습니다.
이야. 아, 이제 어디 갔어?
전자레인지 꼭 데워두시고 냉장실에 두시면 안 돼요. 절대로 냉장실에 두시면 안 됩니다.
떡볶이?
요거는 감자고 요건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를 갈아서 여기 안에 소를 만들어서 파츠랑 같이 앙금으로 넣은 거고요. 이거는 감자를 넣은 건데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한 달러, 한 달러
근데 요거 이제 microwave에 한 일 분 정도 데워서 드시는 거예요. 이거 꼭 냉동실에 넣어놓으세요. 일 분 데워서 드시고, 예. 냉동에 꽝꽝 얼었을 때는 뺐을 때 이 분 데워서 드시고요.
그 냉동하면 안 된다면서요?
microwave 괜찮아요. 아, 냉장을 하지 마시라고.
아, 냉장을.
냉장. 아, 냉장고에 넣으시면, 빵은 냉장고에 넣으시면 곰팡이, 그 물 먹는 아마 만드는 거예요.
그냥 저기 그냥 그러니까 냉동을 하라고?
상온에 두지 마시고 냉동, 예, 예. 오래, 오래 두고 드실 거면.
이거 얼, 얼마 동안 밖에 놔두고 먹을 수 있어요?
밖에 놔두는 건 안 놔둘수록 안 날수록 좋아요.
매일 하루에 하나씩 잡수세요.
네네, 냉동.
네. 제가 여기다 넣어드릴게요. 네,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아, 얘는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잠시만요.
잠깐만요. 거꾸로. 잠깐만. 얘부터 빼고.
오케이.
응.
네. 요 잠시만요. 제가 몇 개 더 넣어드릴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는 또. 너 왜 스프라이트 왜 샀어?
아, 왜?
응.
난 몰랐지.
몰랐죠?
몰랐지.
아니, 난 다
여기다 드릴게요.
네, 요거다.
아니잖아.
네. 어, 네.
맛있.
드셔보세요.
맛있지, 시원해.
맛있죠?
<laughs> 아니, 오늘 이거 차를 안 갖고 와서 어머 미치겠네.
그러게.
이거 들고 다녀. 지금은 안 돼. 이따 봐서 끝날 때 집에 갈 때 있으면 몰라도.
눈치가 있어야 돼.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저희가 죄송한데 봉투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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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몇 개 협찬 받아야겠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머지
최고입니다, 최고. 이렇게 놔둬야 돼요. 제품이 없어요.
그거 이제 나중에 이제 맛있게 드세요.
네, 뭐 있죠? 아이, 또야. 이거 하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죄송해요. 저희가 뭐 챙겨드릴 게 없어서. 봉투가 없어서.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나 당연하죠. 네, 감사합니다. 어, 일반적인 청귤 착즙액이 들어가 있는데 차, 청귤 착즙액이 저희만의 기술로 인해 가지고 이제 그 클리어한 타입으로 청귤 착즙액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한, 한 박스 얼마씩이에요?
이거요. 잠깐만요. 금방 오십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이거 한 박스 얼마씩이에요?
이게 십 불에 팔았는데 오전에 다 팔렸어요.
다 팔렸어요?
예, 요, 여기 다 남은 끝난, 끝났어요.
이게 남은 거예요, 지금?
예, 이게, 이게 남은 재고가 이거밖에 안 남아요. 너무 많이 사주셔서 다 팔았어요.
어이.
죄송합니다.
그럼 이건 얼마예요?
이거는 원래 한 박스에 십 불에 팔았거든요.
예.
하나가 빠져 있어서 하나, 둘, 셋, 넷, 육 불.
육 불?
예. 이거 박스에 넣어드릴까요?
예.
네.
이거 옛날에 티비에서 한번 나온 거 아닙니까?
집이요?
보니까.
아, 한국에서는 공항에서도 팔고 많이 많이 팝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정말 잘하시네.
죄송합니다. 돈 드릴게요.
아, 시중에 판매되는 거 하고요. 우리가 이 저기 분말 소스, 분말 스프를 이용해 가지고 즉석에서 일정량의 물하고 섞어서 끓이면 바로 맛있는 떡볶이 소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고, 뭐 대량으로 조, 조리할 수 있고, 뭐 그런 게 좀 차이점이고, 이 판매는 이제 여기서 반응을 보고 저희 제품에 대한 니즈가 있으면 아마 입점할 예정인데 정확한 입점 일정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혹시 먹을 때 즉석에서 바로 끓이면 몇 분 정도 끓여서 먹을 수 있나요?
아, 십, 십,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아, 라면처럼 간편한 그런 식품이네요.
네네.
여기서 막 또 비싸게 받기는 뭐하고 단위가 크잖아요. 한 이삼십 불 딱 주고 그냥 가는 게 편한데, 그래서 이십 불 잡은 거예요. 여기서 사시면 백팔십 불, 거의 백팔십 불 정도. 되게 여기는 또 얇게 썰어가지고
이게 이게 한 마리인가요?
한 마리는 아니고 큰 거,
한 마리는 아니고, 네.
큰 거 거의 이제 사분의 일 마리?
아,
사분의 일 마리 조금 더 됐다. 사분의 일 정도 됐어. 그냥 대광어, 대광어 이 사분의 일 한쪽.
저도 하나 주문해요. 가지고 가지고 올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 개 빼놔야겠네요. 여기 이제 제주 광어입니다. 어, 여기 해수, 지하 해수로 키운, 어, 제주 광어. 물이 깨끗하고 청정해역에서 자라서, 어, 보다 맛있고, 보다, 어, 안전하고, 그래서 안심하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 터봇. 근데 여기서 지금 시식 행사는 안 하는 거라 해야 될까요? 약간 얘는 이제 차, 중국 마켓 들어가는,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는 다보어, 다복어, 복이 많은 고기라고 불리우는, 어, 생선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뭐 결혼식 때나 새해, 그리고 뭐 생일 이럴 때, 어, 복을 많이 받으라는 의미로 이 생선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되게 고급 어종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 노르웨이 킹크랩. 저희가 이제, 어, 노르웨이나 러시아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어, 해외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red king crab입니다.
이거는 한국산 전복, 어, 에이에스씨 인증을 받아가지고요. 이거 아시아 최초로 에이에스, 에이에스, 에이에스씨 인증을 받은 전복입니다. 그래서, 어, 보다 더 안심하고 좋은 품질의 전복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캘리포니아는 그 생태계 이런 교란 때문에 살아있는 거는 못 들어오고 지금 냉동으로 가-, 마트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리비. 어, 여기도 근데 가리비도 미국에는 안 들어와가지고 이거는 미국으로는 못 들어요, 가리비가. 얘도 전복도 사실은 라이브로는 못 들어오고, 여기 이제 로컬에서 나오는 전복이 있어가지고요. 그리고 오늘 아무튼 오늘 우리 행사에는 이 제주산 광어가 왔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보다 저렴하게, 어, 제공하고 있으니, 어, 많은 분들이 한번 마-, 보시고 제주 광어의 품질을 어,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